안녕하세요. 자, 일단 true 할게요. 그냥 true로. 아, 맞다. 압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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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정 떼야지. 안 떼지네. 싸맞아야 돼. 자야지 이제. 영상 올라가요. Bad ending, true ending 있었네. 아, 그럼 딸기오레 이런 거 다 봐야 되는데 나. Bad ending, true ending 있거든? 좋아, 좋아. 그래서 이제 죽일 때 죽음을 받아들인다 해야 돼. 내가 아연을 죽인다 했었거든. 알았어, 알았어. 말 많어. 스토리 아시죠? 여기 전거 보시면 돼요. 넘기자, 넘기자, 넘겨, 넘겨. 딴. 근데 그 사이코 부분일 때가 제일 좋은데. 아, 뭐지? 번역 아니고 성대모사인가? 아, 성대모사래. 배역 같은 거, 그런 거 해주는데, 해주면 그냥 재밌어. 사이코 배역. 이런 식으로 넘어뜨린다. 나온다, 이제. 저기, 카드사, 아, 오케이. 눈 바뀌어. 그때 죽었으면 됐을 텐데. 저기 어째서 그때 그냥 죽어주지 않으셨나요? 확실히 제가 심장을 찔렀는데요. 이 손으로 분명히 찔렀다고요. 제가 빗나갔을 리가 없어요. 찌르기만 한 게 아니에요. 배트로 머리 때렸다고요. 이상하네. 분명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깜짝 놀랐다고요? 죽었다고 생각한 선배가 살아있는 걸 본 순간에는. 후후후. 주머니 꺼내죠? 밀어치고. 아예! 카타 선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자애를 밀쳐 넘어뜨리다니 최악이네요. 아, 이제 뭐 전과 나와요. 이제 뭐 했던 거 다 나와, 귀로. 아, 필요 없어. 아, 가냐. 가라, 여자애. 그지? 이 죽음 받아들여야 돼. 맞아. 살 거야. 내가 뭘 했는데. 내가 뭘 했어. 내가 너한테 뭘 했냐고. 좋아, 좋아. 내가 뭘 했어. 아이고, 그냥, 아우, 내가 그 저리 왜. 근데 네가 이쁜 건 사실이야. 진짜 이쁜 건 사실이라고.
여기다, 여기. 아, 당연히 믿겠지, 그지? 그치, 사람 미워할 수가 있어. 근데 쟤는 미워하대. 사람 미워하지 마. 해봐. 그래, 해봐. 여기서 이걸 해야 돼. 받아들인다. 왜? 아니, 왜 받아들여야 돼? 나 죽잖아. 아이, 진짜 맞아야 돼. 심장을 나의 돌로 찔렸다. 내장이 비틀어지는 듯한 둔한 통증이 내 몸에서 힘이 빠져들다. 내 몸이 붉게 묻어나다 흘러나온 나의 피가 정말 따뜻하다. 이젠 되돌릴 수 없어. 당신의 뺏긴 나의 전부는 시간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아. 그리고 그것은 당신도 그래. 당신의 목숨도 다시 되돌릴 수 없어. 모를 수 없어요. 그것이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는데요. 칸타로 선배. 죽어. 사이코네, 씨. 아야노는 그때 나를 두고 웃는 얼굴 사라졌다. 나는 몸 움직일 수도 없는 채로 그곳에 쓰러져 있어. 나는 아야노에게 속고 있는 걸까? 그저 복수하기 위해 나를 깨우려고? 분명 나를 처음부터 용서할 생각 같은 건 없었지 않았을까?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었다. 아야노는 그렇게 나를 미워했으나 기억을 잃기 전에 나는 분명 엄청 싫은 녀석이었겠지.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미움을 받는 녀석이었겠지. 그건 이제 모른다. 아무 기억이 없기 때문에 눈앞이 희미해진다. 나는 이미 살아도 의미가 없는 걸지도 모른다. 다시 살아갈 수 없을지도 모른다. 아야노의 웃는 얼굴이 머릿속에 떠올랐다. 나는 아야노를 좋아했는지도 모른다. 우리들은 조금 더 평범하게 만났더라면 사랑을 하고 연애를 하고 데이트를 하고 둘이서 웃고 그런 것들이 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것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지금의 내가 눈을 뜬 시점부터 그것은 분명 결정된 것이니까 말이다. 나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흘러내렸다. 그래서 죽은 게 사이렌 소리가 들려온다. 뭐야? 집까지 어떻게 찾아? True End 이루어지지 않는 사랑. 또 end, 아, True End만 이렇게 뜨네. 아, 스태프. 이거 안 봐도 되죠? 봐야 됩니까? 아, 일단 그 스타트 메뉴로 가야 되니까. 아, 제 퍼렁이. 아, 싫어. 사이코 새끼. 아, 배드 엔딩 보기 싫은데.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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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냥 배드 엔딩은 구독자분들이 보세요. 맞다. 그리고 구독자 수 지금 6명인데 한 일단 사람 많이 구독해주시면 제가 이제 캠을 어떻게든 사서 할 건데, 캠 사서 할 거예요, 이제 게임을. 네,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야 이제 캠을 사든 말든 하기 때문에 일단 그냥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프리카는 가끔 들어오니까 그 인트로 영상 보시면 그거 아프리카 아이디 있죠? 그걸로 뭐 즐겨찾기 많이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The end죠. 7분에 끝날 것 같은데 7분? 지금 이렇게 영상 보시면 이렇게 7분 나오거든요.